지난달 문재인 정부에서 발표한 포스트 오미크론 대책 가운데 하나인 확진자의 격리 의무 해제 시기가 당초 이달 이십삼 일에서 한 달 더 미뤄질 것으로 보입니다. 빠르면 다음 달 말부터는 확진이 되더라도 격리 의무가 해제돼 치료비를 본인이 부담하는 것은 물론 격리도 본인 휴가를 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. 임종윤 기자.
네, 임종윤입니다.
격리 의무 해제 시기가 더 뒤로 미뤄질 것으로 보인, 보인다고요.
그렇습니다. 문재인 정부가 지난달 발표한 포스트 오미크론 대책에서 방역 상황이 계속 안정이 되면 오는 이십삼 일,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입니다. 격리 의무를 해제하는 이른바 안착기로 전환하겠다고 발표했었는데요. 하지만 새 정부는 여전히 삼만 명 안팎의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 등 방역 상황이 안심할 단계가 아니라고 판단을 해서 이 안착기 전환 시기를 한 달 정도 더 미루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새 정부는 오는 이십이 일 금요일에 중도부 회의를 열어서 이를 최종 결정한다는 계획입니다.
사실 한 달 뒤라고 해도 경, 결국은 격리 의무가 해제가 된다는 건데 어떤 변화가 생기는 겁니까?
그렇죠. 격리 의무 조치가 해제가 되면 지금처럼 확진이 되더라도 칠 일간 자가격리를 할 필요가 없어지는 겁니다. 또 검사비, 치료비 등 정부가 그동안 부담해왔던 모든 의료 비용도 중단이 되기 때문에 이젠 본인이 내게 됩니다. 그동안 격리를 완전 해제하는 게 좀 부담스러우니 삼 일이나 오 일 정도로 단축하는 건 어떻겠느냐 이런 방안도 논의가 됐는데요. 며칠이 되더라도 결국 정부 조치로 격리를 하게 되면 생활비 지원이 이루어진다는 점 때문에 완전 해제 쪽으로 결론이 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격리 의무가 해제되더라도 확진자는 지금처럼 자가 격리를 해야 될 가능성이 높아서 결국은 본인의 연차 휴가를 써야 되는데 이에 대한 사회 경제적인 정책도 함께 논의될 필요가 있다는 지적도 나옵니다. SBSBiz 임종윤입니다.